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MCP의 루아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요, 물 한잔 마시고 하늘섬의 비밀이라는 탈출맵을 하러 왔어요. 이거 매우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해주실 분은 생강님과 도깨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정해, 진정해. <laughs> 왜 오두방정을 떨어?
<laughs>
방송 처음이에요?
아,
탈출에 처음인데.
아, 그래요? 아, 자, 난이도는 평화로움, 사운드는 반드시 들릴 정도로 켜주시고요. 네, 시야는 8에서 12. 네, 당신이 설치한 아이템 블록 제외한 모든 아이템 블록은 부술 수 없습니다. 밝기는 가장 밝음으로 해주시고요. 추천 글자 폰트는 나는 고디 엑스트라 볼드 맞나요?
시야 한 11호 하면 돼.
크기 15, 버전은 1.7.2 이상, 구름 꺼주시고요.
네, 맞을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자신이 설치한 아이템 블록 제외하고 모든 아이템 블록은 부술 수 없습니다. 라네요. 다 이건 뭐죠?
아니, 누르면 안 될 것 같아.
누르면 안 돼?
아니, 눌러볼까?
눌러봐요.
눌러봐요, 한번. 남자답게.
어?
어?
세팅인 것 같은데?
스폰 포인트를 세팅했네요.
아, 저기 스폰 포인트구만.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잭인가요? 내가 잭이겠지?
여보세요?
예, 잭이죠. 예, 잭잭.
좀 부금을 하나를 좀 괜찮은 걸 틀어봐야 될 것 같은데.
나만 목소리가 끊기나?
아니야.
아, 많이 끊기네?
아니요? 안 그거야. 안 들렸을 뿐이지.
자, 나의 이름은 잭이다. 사형수다. 어? 내가 벌써? <laughs> 26살 사형수라고? 사람이나 누구나 죽음을 두려워하기 마련이다. 사형수란 것은 사형 선고를 받은 죄수란 뜻을 가진다. 나는 죽음을 맞이할 자신이 없었다. 그래서 난 탈옥을 하였고 나를 쫓아오는 사람들을 피해 달리고 달렸다. 숨을 곳이 필요했다. 하지만 숨을 곳은 내 눈앞에 나타나지 않았다. 숨을 곳을 찾기 위해 산으로 올라갔고 하지만 나를 쫓던 그들도 나를 쫓아 올라왔다. 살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뛰었다. 그러던 중 나는 동굴을 하나를 발견하였고 어둡고 무서웠다. 하지만 들어갈 수밖에 없었으며 나는 동굴 안으로 들어갔다. 깊숙이 깊숙이 더 깊숙이 들어갔다. 동굴은 생각보다 깊었고 동굴 깊숙이 들어갔을 때는 끝에 빛이 보였다. 인공빛이 아닌 햇빛. 나는 그 빛을 향해 발을 옮겨갔고 그들을 피해서 살기 위해서 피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반가워요. 저 타락스 루아입니다.
이놈이 장수야, 저!
<laughs> 미쳤네, 이거.
<laughs>
뭐, 감정이.
<laughs> 아,
여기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동굴 깊 <laughs> 진짜 너무하다. 너무한 거 아니야?
아세요. 아, 왜.
동굴 깊은 곳에 이런 곳이 있다니.
이 자식이 다 내가기서!
젠장 끈질긴 놈들!
다들? 아, 우리도 포함이구나.
쟤에게 지치지도 않나?
넌 왜 안 지치냐?
컹스.
이대로 가다간 잡히겠어. 너무 오래 뛰어서 심장이 터질 것 같아. 젠장 안 돼. 난 아직 죽을 때가 되지 않았어. 이제 갈 길 없겠지? 뭐야 이거 나 아니잖아. 웃기지마. 내가 죽으러 간다고 땀이 지나가.
이제 갈 길 없게 어서 숭숭이 가자! 어디로 어떻게 갈 건데? 순간 이대로 갈 거야? 더 이상 길이 없어. 이만 포기하시지.
잡히면 안 된대. 잡히면 안 돼. 잡히지 않을 거야.
이 자식 뭐 하려는 거야?
나는 반드시 살아남는다.
뭐 하는 거야?
풍덩.
뭔 소리야?
<laughs> 아, 왜요?
아, 소름 돋는다. 뭐? 산 건가? 자식들 내가 말했잖아. 반드시 살아남는다고. 여긴 너무 추워. 이제 나갈 방법을 찾아야겠어.
추워, 추워. 우린 얼어 죽을 거야.
여기서 어떻게 찾아요?
안 죽어? 아,
일로 가.
이리로 가.
절로 가야죠, 뭐.
자, 일로 가봅시다.
가야죠, 뭐.
여기도 있네요, 그림. 이런 봄이 한계야. 빨리 나가야 돼. 동굴? 끝에 뭐가 있을진 몰라. 조금만 더 버티자. 그 젠장 너무 추워. 여기, 이곳에 뭐가. 아, 좀 따뜻하구만.
응.
좀 따뜻해졌어. 매우 좋아. 온도가 적정한 거 보니까 약 한 마이너스 10도 정도 된 것 같아.
오.
오.
그걸 어떻게 특정할 수 있죠?
피부가 온도계네.
예, 피부가 온도계입니다.
오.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겨우 따뜻한데 겨우 살아남았는데 나는 항상 이런 식이야. 어째서지? 이거 좀 들고 다닐게요. 지친다. 이제 그만할래. 어차피 아무것도 못하잖아. 이제 그만할래. 그만.
가자!
시간과 정신의 방을 나는 갖고 있다.
디지몬! 가자, 디지몬 세계로!
어째서인 걸까? 왜 이렇게 된 걸까?
아,
Shader pack 껴야지.
천벌을 받는 걸까?
주마등인가요?
죗값을 치르고 있는 걸까?
아, 주마등인가요?
몸이 따뜻해지고 있어. 나는 살아서는 안 될 존재인가?
Shader pack 끼는 거 같고. 도끼, 임마, 너가 해, 이제.
아, 나야?
너야.
아니야.
누구야? 거 누구야?
아무도 없어!
천사 혹은 악마.
전사 혹은 악마?
너를 구원할 자.
여기 원래 좀 천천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브금이 틀려먹은 것 같아. 다시 처음부터 할래?
아,
이게 아니야.
너를 구원할지어다.
오, 나를 구원할 지어진다. 어떻게 구원할 거지?
신라텐세!
구원할 차?
<laughs>
빨리 임마.
살고 싶지 않아?
이제 그만하고 싶어.
그게 너의 진심이야?
힘들어. 나는 이제 지쳤어.
죽으면 되지 뭐. <laughs> 끌어내봐.
무슨 말이야?
너의 소울을.
헤이, 나의 솔!
자신을 끌어내봐. 보인다면 보이는 대로, 보이지 않는다면 보이지 않는 대로.
뒤로 가마.
너의 진심 속 그 마음을 끌어내. 그게 너니까.
진심이야.
빨리.
아, 나보다 뒤로 가라고!
다시 한번 물을게.
아, 그 뜻이었어?
아, 또, 자식아.
그 뜻이었어? 그 뜻이었어? 뭐라서.
아, 진짜. 아, 살고 싶어? 살고 싶어?
나는
안 깨보니!
미끼를 물고 싶어요!
근데?
미끼 던져줘요!
<laughs> 너의 말 잘 이해했어.
네? 아무 안 했는데요?
살아서만 들어가. 너 자신을.
아, 되게 느끼하다.
설마 이제 미래를 하는 거 아니야?
속엔 내가 함께, 뭐요?
아! 뭐야!
뭐야?
뭐야?
깜짝아.
뭐야, 도끼 죽을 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게?
<laughs> 여기는 꿈?
깜짝아.
아니야, 꿈이 아니었어. 몸은 따뜻해. 산 거야. 누군가 날 살려줬어. 점점점점. 잭이 점점점을 쪘다. 이젠 포기하지 않아.
그거까지야?
나는 끝까지 살아남아. 나에게 주어진 이 기회를 버리지 않겠어. 반드시. 아, 진짜 얘 말 맞네. 아, 좀 적당히 좀 해라. 아. 근데 대체 여긴 어디야? 끝도 없이 통로만 보이잖아. 설마 끝이 없다든지는 아니겠지?
이승과 저승의 길이야.
앞에 뭔가 보이는데?
콩콩이.
어? 진짜 뭔가 보인다.
얘도 또 어딘가 막 떨어지는 거 아니야?
열려라 어디 있는지 뭐! 오! 그럼 그렇지. 끝일 리가 없지. 뭐야 이거 대체. 여기는 어디지?
아, 여기 올라가라는 것 같아.
이거 올라가는 건가?
<laughs> 올라가라는 것 같은데요?
아, 실화냐. 아, 또.
점프맵.
아!
아, 와, 이걸! 와, 숨도 있는데 이걸! 아, 심각하네.
아, 잠깐만, 숨어 있었어?
숨어 있어!
숨어있는데 떨어진 거 실화냐?
리얼?
숨어 있는데 떨어지고 실화냐? 이거
아, 나 숨어 있는지 몰랐는데?
형, 2층까지 빨리 올라오셔요.
근데 이거 원래 숨어 있지 하는 거야.
에? 아, 여기 있구나.
형, 옆에, 옆에, 옆에.
아, 생각보다 눈 없잖아. 이거 무서운데?
내 뒤에서, 내 뒤에서. 아.
야.
또 떨어질 뻔했어.
엄마, 나 또 방금 또 떨어질 뻔했어요, 엄마.
점프맵에 제일 취약합니다.
후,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니, 한참 멀었어.
아니야.
야!
실화냐? <laughs>
<laughs> 아, 대장님! 한 명이 죽었습니다! 버리고 갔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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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어.
아, 저거야! 진정해라! 아니, 뭐야, 끝까지 안 이어져 있잖아? 이거 헛고생한 건가?
뭐? 아, 아니요, 있으면 떨어져야 될 거야?
상자? 여기에 상자가 있다 합니다. 어?
아, 도깨 니시야 가려져갖고 내가 떨어진 거 아니야, 임마.
예. 이거 한 명만 구출, 예, 도망가는 건가?
어디에 상자 있어요? 상자 뭐 있었는데요?
나는 가겠다!
러니 여기 종,
니게로! 제발, 제발, 제발.
러니 여기 종이 안 읽어봐요?
아! 종이 있어?
종이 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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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디, 텔레포트! 아, 좋았어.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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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내가 또 끌어줄게. 고무고무! 총!
아, 됐어.
오, 나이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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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책을 읽어봅시다.
됐어, 됐어.
아네스의 구슬. 그거는 하늘섬을 향한 신비한 구슬. 구슬을 던져라. 당신은 하늘섬 다리로 인도하리. 빛을 받지 못한 자 아래로 떨어지리라. 예.
떨어져, 임마.
<laughs>
<laughs> 빛을 안 봐서. 빛을 안 봐서 그래, 임마. 빛을 봐야지, 그냥. 어? 임마, 빛을 안 믿어.
맞아, 빛을 보고 그래야지, 어?
어?
아니,
빛을.
어느 때는 어둠도 봐줘야 된다고, 알겠어? 어?
점점점. 뭐야, 나무가 떠있어? 진짜 떠있네? 대체 어떻게 된 거지? 내가 판타지 소설의 주인공이 된 건가? 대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숨이 안 쉬.
이제부터 잭은 나다. <laughs> 아니, 숨 안 쉬어준다. 나 좀 너.
뭐가 보이는데?
아깝다.
이거.
뭐야? 뭐야 저게? 세계수다. 엄청 크다.
투다이스 점프해봐.
그러네? <laughs> 아, 나무잖아. 뭐가 저렇게 거대해. 점프맵이니까. 점프맵으로 갑시다, 여러분. 자, 이번 역은요, 예, 투다이스 서버 점프맵입니다. 갑시다. 아, 실화냐? 나 튕기는 거? 잠시만요.
내가 미리 봐야지. 미리 봐야지, 보이지.
상자?
야, 뭔 소리야. 보면 안 돼.
뭔가 있을지도 몰라. 예, 어서 가보자. 나네요.
어차피 저거 대사야. 누가 봐도 대사야.
아! 제 얘기. <laughs> 책?
<laughs>
자, 읽어보겠습니다. 자격의 나무. <clears throat> 물 한 모금 먹고.
매우.
자격의 나무라 불리우는 이 나무는 하늘섬에 오는 자들의 책임을 지고 맞이하고 있다. 자격의 나무가 하늘섬으로 온 자들을 거부할 시 그 사람은 미궁 속에서 빠지게 된다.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될 사람은 그곳에 갇히게 될 것이다. 하지만 딱 하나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 방법은 자격의 나무를 다스리는 주인 아네스만이 알고 있다. 미궁 속으로 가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격의 나무에게 인정받아 하늘섬으로 가는 것이다. 자격의 나무에게 심판받을 자에게 행운을 빌 뿐이다. 나머지는 빈 종이로 채워져 있다. 하늘섬? 그곳에 가려면 자격의 나무의 인정을 받아야 한다고? 이딴 게 뭐야.
가자, 구워서.
마우.
팽팽이다. 일로와 팽팽아. 배고프지? 밥 줄까?
가자, 갑시다, 이거. 좀, 이 관심병
아, 받아주기 좀 힘들었어. 받아주기 좀 힘들었어, 솔직히. 저런 것의 상자가 또 있네요. 확인해볼까요? 뭐야, 나도 상자.
아니, 이 사람이 때렸어요.
<laughs>
아.
저런 거 보고 관심병자라 하지.
아네스의 안내 2편이네요. 아네스의 안내 두 개의 시험. 하늘섬으로 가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존재한다. 첫 번째는 아네스에게 직접 인정받는 것이다. 아네스에게 직접 인정을 받게 된다면 곧바로 하늘섬에 가게 되기 때문에 자격의 나무를 지나지 않아도 된다. 하지만 아네스에게 직접 인정을 받지 못한다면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바로 자격의 나무에게 인정을 받는 것이다. 자격의 나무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두 개의 시험을 통과해야만 한다. 시네스의 시험은 흑백관의 시험, 하네스의 시험인 사랑의 시험. 사랑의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는 먼저 흑백관의 시험을 치러야 하며 흑백관의 시험을 통과해야 사랑의 작업을 얻을 수 있음으로써 사랑의 시험을 치를 수 있게 된다. 두 개의 시험을 모두 통과한다면 뒤에 글이 안 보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두 시험 중 하나의 시험에서 실패할 경우 미궁 속에 빠지게 될 것이다. 이 책을 보고 있는 자라면 두 개의 시험을 거쳐야 할 것이며 당신에게 행운을 바랄 뿐입니다. 아네스. 어? 여자 톤으로 읽었어야 되네.
야, 사랑이네, 어떡해. 야.
시험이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머리 아파.
네, 넌 여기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로 가는 거 맞아요?
아니야, 먼저일 거야. 네?
이쪽인 것 같은데?
신수? <laughs> 뭐지, 이거?
사랑의 시험을 보기 위해서는 흑백관의 시험을 통과해야 한다고 했어. 느낌 여기가 사랑의 시험인데?
불안한데? 아닌가? 아무것도 없겠지, 뭐.
와, 이 날개 봐봐.
잘 만들었어.
저 사실 내 날개야, 미안해. 기다리거라! 그대에게 사랑의 시험을 치를 자격이 있는지 확인해보겠노라.
수고하세요. 거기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아니, 여기다가 뭐 떨구는 거 같은데?
흑백관의 시험부터 해야 된다는데요?
흑백관 시험이 뭐예요?
흑백관 시험이 어디야?
그럼 저기 아니야, 저기?
여긴가 본데?
맞네. 생각아, 미안하다!
여기 아니야?
아, 근데 여기 막혀있는데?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일로 와봐요.
불길이었다.
뭐야, 여기 사력의 자격이라고 이거 레드스톤에 뭐 이름 적혀 있는데?
아, 여기가 흑백관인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여기일 가능성이 크니까 한번 확인해볼까?
여기 일로 와.
갑시다. 오, 이쁘네요, 저거? 위에?
문?
저기, 저 어디죠?
아, 흑백관이네, 여기가. 흑백으로 갈렸어.
저 가운데.
그렇다면 여기가 시네스의 시험장인 건가? 시네스의 시험을 거쳐야 하네스의 시험을 칠 수 있다고 하니까 여기가 먼저겠군.
여기가 아니었구만.
아네스...
아까 했잖아, 임마, 너야!
<laughs> 아네스의 부름으로 오게 된 자요.
목소리? 시네스인가요?
그렇습니다. 저는 시네스 흑백관의 시험관입니다. 앞으로 당신은 저의 흑백관의 시험을 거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시험을 칠 자신 있습니까?
무슨?
시험을 실패할 시 빠져나올 수 없는 미궁에 가게 됩니다.
미국이요?
두렵지 않나요?
두려웠다면 내가 여기 서 있을 수 있을까요?
알겠습니다. 그 마음 유지되길 바라도록 하죠. 흑백관의 시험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흑백관의 시험의 최종 목표는 백의 균열. 이 흑백관에서는 백이 흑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앞에 검은 분수가 보이나요? 저 아래에는 흑석이라는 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흑석을 이용하면 백의 심장을 파괴하는 일이 가능합니다.
어? 분수 밑으로요?
흑백관의 시험장에는 총 3개의 자격의 팁이 있습니다. 자격의 탑. 아, 탑이야? 탑이었어? 아, 탑이구나. 자격의 탑이구나. 팁인 줄 알죠? <laughs> 최상층에는 3개의 자격이 있습니다. 조각, 해결, 끝. 이 세 자격의 순서를 잘 생각해 퍼즐을 풀어보세요.
그럼 일단 자기 탑부터 올라야 한다는 말이죠.
이 이상 저는 시험에 관여하지 않습니다. 행운을 빌겠습니다.
시네스님, 여기 미궁 안에 미노타우루스 있어요?
여기,
이 이상 저는 시험에 관여하지 않습니다. 행운을 빌겠습니다.
챗.
넌 여기 탑이 3개 있는데, 우리 3명 들어가서 점프 하면 될 것 같은데?
나 여기.
아, 나 여기 왼쪽에, 너 중간에 가.
나 가운데!
물이 갈라지면, 이게 뭐죠?
글로, 야,
없는데?
물이 갈라지면 길이 일어나리라? 이거,
물은 어둠의 길을 막으리라. 라는데? 네.
어우, 떨어질 뻔했어.
일단 한번.
일로와 임마! 일로와 임마! 야!
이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 어?
저 혼자 탑 올라가는 건가? 여기 올라왔다. 와! 뭐 여기 단결아 있는데요, 여러분?
예?
여기 뭐 있어요?
기다려봐. 저는 일단 여기, 일단
갈게요. 올라갈게요.
자격의
난,
아!
해결, 단결아. 뭔데? 어디, 뭘 타?
여긴 떨어뜨려.
어? 떨어뜨려라.
당겨가라고.
루아님, 여기는, 저 여기 올라왔는데,
우리, 여긴 당겨라래. 거긴 뭐래?
여기 떨어뜨려라. 야, 도깨 중간에 뭐래냐?
중간? 있었냐?
중간에 타워 있잖아, 한 개.
아, 도깨니 또, 아, 이걸
미안.
아, 내가 말했잖아.
또,
세 개
아니.
아,
있다고. 아, 이거를 또 우리말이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빨리 제가 가보겠습니다.
가시네.
아, 가운데가 있었네.
길은 정면을 보고 있느라.
루아님, 루아님 이거 가져가요.
뭔데?
요거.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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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이거.
일로, 일로, 더.
시험의 조각이래요.
어?
자격의 조각.
이거 생강님이 떨어지라 하였죠?
네, 떨어지라.
난 당겨라였고.
여긴 뭘까요?
이렇게 어리버리만 안 깠으면.
뭐야.
뭐?
아, 자꾸 떨어져.
아, 어?
아, 이거.
아, 여기 있다. 자기에게 끝 어둠의 길이 열리리라. 뭔데? 어느 게 맞는 건데?
뭐야. 그냥 뭘까 도대체. 우리 이 퍼즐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
벌써부터 막혔는데? 우리 큰일 난 거 아니야?
자, 뭐, 일단 한번,
왜요? 가운데는 뭐예요?
어느 게 당겨라 그래야지? 오른쪽에 당겨라 아니? 오른쪽 당겨라.
거기 다
왼쪽 떨어뜨려라. 가운데 뭐야, 가운데. 가운데 뭐임?
가운데가 자격의 길.
자격을.
응? 자격?
떨어뜨리고 당겨라?
뭔 소리야 이게?
우리 한번 추리를 해봅시다, 루아님.
여긴 아무것도 없네.
흠.
내 거 다시 보고 와야겠다. 물이 사라지면 길이 열리리라. 물이 사라지면 길이 열리고. 뭐야.
루아님, 떨어뜨리는 게 있으니까 뭐 떨어뜨리는 그게 있지 않을까요? 그 아이템 떨구는?
그러니까 여기가 떨어뜨려라 아니야? 너 이거 아이템 어디서 찾았어?
그거 상자 거기에요.
위에서?
네, 위에 상자에 있었어요. 떨어뜨려라 하고 그 상자에 그거 있었어.
네. 뭐지?
떨어뜨려라. 자격의 조건을 떨어뜨려라. 어디서? 아, 여긴가?
아, 꼈어. 살려줘.
길은 정면을 보고 있느니라.
어디다가,
내려가봤니 얘들아?
아, 루아님, 여기 있네.
생각이 아까 떨어져 봤어. 어?
어디?
여기 자격을 해결해. 여기 떨어뜨리는 거 있는데? 얘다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 됐다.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생각이 어딨어.
어딨어?
여기 오른쪽에 당겨라.
어딨어?
아, 거기 아래 떨치는 거 있어?
안 그래?
근데 여기 꼭대기에 떨어뜨리는 거 있는데?
꼭대기?
여기
꼭대기라니요?
있는데?
아, 나 떨어졌어.
루아님 확인 안 해봤어?
거기가 단결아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에 뭐 떨어뜨리는 거 하나 있어. 봐봐, 여기, 이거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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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면 왼쪽 탑에도
근데 그게 아까 거기도 떨어치는 거 하나 있긴 있었어.
아이, 예, 예, 어. 아.
아, 생각아. 아, 내가 함정 파놓지 말라 그랬지.
<clears throat> 아, 죄송해요.
아, 진짜 함정 계속 파나.
죄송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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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구는 거 있어.
자격의 해결.
예, 한번 떠봐요, 한번. 군주가. 떨어뜨림? 오! 오! 자격의 해결!
오, 오.
아, 그리고 이거를 그 왼쪽 탑에 가서 당기는 거 아님?
아, 그런가 없네.
지금 아이템 뭐 있어요?
레버.
우리? 레버.
레버면 자격이 끝 가야 되는 거 아님?
끝이 어디 있는데?
저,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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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구만. 오.
어이!
근데 루아님, 저기 떨어뜨리는 거 못 봤었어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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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떨어뜨리는 거 봤었는데.
아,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건 줄 알았어요?
아, 힘들어. 아.
나도 힘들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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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수그리고 있어.
여기 청금석, 여기 청금석.
야, 우리 수그리고 있어. 루아님 시점 봐야 돼. 어디 열린 거 아니야? 아, 죽었어.
아.
실화냐?
<laughs> 떨어지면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죽었어.
어디지, 근데?
어디에 문 열렸을까요? 우리 한번 분수대로 한번 가보자.
아래 아니야? 위야?
분수대로.
분수대, 여기 분수대 아래에 문 열렸네.
어.
얼마,
좋아, 자격이 인정된 건가?
와.
그럼 이제 흑요석이라는 돌을 찾으면 되는 거군. 이 아래 흑요석이 있는 건가?
뭐? 아야, 아야, 아야.
예. 오, 오.
아!
됐어.
좋았다.
<clears throat> 오늘 두 번이나 떨어지다니. 아이고야.
키가 많이 크겠다.
이게 백의 심장? 이걸 파괴하면 시험에 통과된다 이거는군.
누가 뭘 파괴한다는 것이냐?
뭐지?
나의 심장에 건드리는 자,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당신이 백?
당장 이곳에서 사라지거라!
하지만 시험을!
시험을 치르겠다고? 혹시 그대가 아네스의 부름으로 오게 된 자인가?
맞아요.
<laughs> 크하하하, <laughs> 그렇군. 그런 거였어. 그럼 흔쾌히 발을 들이는 것을 허락하지. 이름이 무엇이더냐?
잭입니다. 잭이에요.
잭이라. 좋다, 잭. 시험을 치르기 전에 하나 묻겠다. 도망치겠느냐? 나와 겨뤄보겠느냐?
겨뤄볼 겁니다.
하하하하, 좋다. 그대에게 흑백관 시험을 치를 자격을 주겠노라. 그대가 해야 할 일은 나의 심장을 파괴하는 것. 내가 해야 할 일은 그대가 나의 심장을 파괴하는 것을 막는 것. 하지만 시네스의 룰에 의해 우리들은 서로 건드릴 수 없노라. 나는 시험을 내어 그대를 막을 것이고 그대는 시험을 풀어 심장을 파괴할 것이니. 자, 이제 그대의 이 흑백관 시험을 치르러 가거라.
한번 해보자.
좋아, 가거라.
어허.
빛광? 반대벽에서는 흑의 흑자인가? 바닥에 있는 스위치를 벽의 문양과 관련 지으면 되는 건가? 뭔데?
어.
반대편에도 뭐 있는데?
어. 흑이니까 다 끄는 거 아닐까요?
그런가?
그러면, 저기 한번 다 켜고 올게. 뭐야, 왜 어디 문 열린 소리 들렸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넌 이것 봐.
뭐야, 여기 열렸는데?
어?
뭐야, 뭐야.
뭐지 이게?
저기 안 켰는데?
어?
아, 생각, 아, 됐다.
<laughs>
어? 아니, 근데 열리길래 그냥 왔지.
좋아. 역시 모든 빛을 켜고 흑은 모두 끄는 거였어.
쉽게 부럽군.
아직 끝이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당연한 말이다. 앞으로 가보거라.
뚠뚠랄라.
예. 아.
뭐지?
구석?
뭔가 나를 강하게 누르는 것 같아.
힘드느냐?
버틸만 하나마 꽤나 불쾌한 느낌이야. 이건?
흑의 심장이니라.
존재하는 것만도 이런 기분이.
당연한 것이니라. 백은 선의 기운, 흑은 악의 기운. 백의 선의 기운은 그대를 받아들이니라. 하지만 흑의 악의 기운은 그대를 밀어내리라.
이분 나쁜 느낌이 흙이 밀어내는 느낌인가?
할 수 있겠느냐?
네? 네?
시험을 치를 수 있겠느냐는 말이다.
아직은 버틸만 합니다. 백의 심장을 백의 잠깐 뭔가 이상해. 백이 흑을 흡수했는데 어째서 흑의 힘이 더 강해지는 거지? 크기도 더 크고 뭐
무엇이 말이 되냐?
앞뒤가 안 맞아요. 혹은 힘을 못 내는 건가? 아니었던가?
힘이 흡수되더라도 힘을 낼 수 있는 건 다르지 않다.
흡수당했다고 힘이 없어지는 건 아니지.
아니야.
음?
반대야.
무엇이 말이 되냐?
흡수하는 힘보다 사용되는 힘이 더 강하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이건 진짜 흑의 힘이야. 이 흑을 흡수한 게 아니라 흑이 백을 흡수한 게 분명해. 그쪽도 백이 아니라 흑이었군요.
크하하하, 재미있는 녀석이군. 설마 이렇게 빨리 찾아낼 줄이야.
뭐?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내가 바로 흑의 주인, 흑령이니라. 침이 왕이느라.
내가 왕이 될 상인가?
그렇다면 내가 할 일은 흑의 심장을 터뜨리는 것.
어떻게 파괴하겠다는 것이냐?
이건 시험이에요. 반드시 풀 방법이 있겠죠.
크하하하, 어디 한번 해보거라.
회색 종이, 흑백간의 시험. 더 깊은